헤헤.
보상이 돈이라는 소리가 들었어.
아, 보상은 그때마다 내가, 내가 심심해서 대, 그대로 해놓을 거야.
야, 거기 어딨어?
나무 육십사 개 하면 백 원이다. 내가 유리한 게임이다. 이건 내가 유리한 게임이요.
물고기 담는 것도 있으려나.
나중에 만들 거요.
미션 여러, 여러 가지 진짜.
나무 한 세트를 캡시다.
야, 미친놈아!
네?
아니, 솔직히 정부한테 유리한 게임을 줘야지, 유리한 걸 줘야지. 무슨 다이아 캔이야, 철캔이야. 그거 광부잖아.
어?
우리 농사꾼은 뭐하냐고, 그럼. 야, 씨앗 삼십 개 얻기, 얻기면 되지. 야, 그런 것도 있어야지. 왜 너만 유리한 거 쓰냐고, 이 새끼야.
나 대장장이요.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아, 형. 아, 나도
나 지금 허수아비고 없을 수 있거든? 나 지금 너한테 거의 다 왔어.
알아요.
뒤질래? 새끼야. 뒤지고 싶어? 새끼야.
아, 형. 이거 망치지 마요.
네가 유도한 일이야. 네가 네 뒤진 데 가서 쟤는 알아서 처먹어라.
에이, 니가, 치- 니가 다 치,
미션 따로 쳐 만들라고.
니가 다 처먹었잖아. 나중에 업데이트하면 되잖아.
그런 게 어딨어. 빨리 만들어.
아, 이거 참 먹었잖아.
지금 형한테 존나 유리한 것만 만들잖아.
아이씨, 나 나무 세 개밖에 안 된다고, 이놈아. 멍치, 이놈의 멍청이가.
야, 그럼 왜 네 것만 만드냐고. 왜 네 것만 만드냐고.
아이, 나중에 만들면 되잖아.
아니, 왜 너만 생각하냐고.
백 원이고.
네 거, 네 것만 만드냐고.
내 천오백 원은 꽁 쳤어. 이 새끼가.
왜 네 것만 만드냐고. 아니, 천천히 뭐나. 이거. 왜 네 것만 쳐만드는데.
아이, 니가 알아서 만드는 거지. 니가, 내가, 니가 내 거 꽁 쳐놨잖아.
그럼 내가 표지판 들고 저기다 만들어도 되는 거야?
에이씨.
내가 표지판 들고 저기다 만들어도 되냐고. 어?
니가 내 물고기 꽁 쳤어. 다 봤죠? 내가 나중에 만들 거요.
지금 만들라고, 지금!
지금은 됐어. 지금 업데이트 시간이 아니라서 내가 업데이트 또 했다? 광산으로 내려가는 길을 치, 내가 업데이트 해놨어.
내가 금방 다시 들고 간다. 아, 만들라고, 빨리.
아, 그러고 보니까 던전도 만들었는데.
아, 빨리 만들라고.
내가 죽은 데가 어딘지 모르겠어.
만들라고.
저놈의 새끼가 나만 안 죽일 수도.
만들라고.
미안하지만 난 소닉 모드에 들어갔어.
만들라고.
일단 나무를 캐다가 동혁이한테서 도망을 쳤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왔어.
만들라고. 지금 만들러 가. 만들러 가. 만들러 가라.
싫은데요. 나중에 업데이트 시간에는 만들 건데요. 니 동작물 하나 잘 나왔다. 야, 니 때문에 맨날 이, 이런 컨텐츠 다 망하잖아.
형아, 잘못, 먼저 잘못했잖아.
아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니 때문에 이런 컨텐츠 맨,
내가 시위 제대로 못할, 야, 내가 시위 못하는 줄 알아?
니 때문에 이런 컨텐츠 망하는 거야.
야, 다시, 다시. 너 때문에 망하는 거지.
니가 불만, 니가 불만을 했다면은 표지판
네가 너만 유리하게 만들잖아. 네가 너만 유리하게 만들잖아.
뭔 개똥 같은 소리야. 내가 나무 육십사 개 캐기 막 캐기 빼고 어, 유미, 유, 유리한 게 뭐 있는데.
아니, 내 걸 안 만들었잖아. 그게 유리한 거지.
니 건 나중에 내, 내가 coming soon에서 만든다고.
아니, 지금 만들라고. 지금 만들라고. 야, 표지판 갖다 쓰면 되지.
지금은 시, 내 머리를 쥐어짜놔야 된단 말이야.
무슨 머리를 쥐어짜내요. 씨앗 삼십 개 먹게 막 그런 거 하면 되지.
오늘은 일단 방송을 중단, 중단하도록 하지.
아, 빨리 만들라고.
방송 중단!